자, 안녕하십니까. 웰빙댄스 강사 전성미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중급 십사 번, 중급 십사 번 남성 스텝, 여성 스텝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남성 스텝. 자, 일자선에서 네 박자를 써주겠습니다. 일자선에서 네 박자 쓸 때, 어, 갓길로 빠져 뒤로 물러나는 발은 발폭을 크게 하시면 안 되고 네 발의 반보 정도만 가겠습니다. 일자선에서 네 박자. 셋, 넷, 다섯, 여섯. 한 번 더. 셋, 넷, 다섯, 여섯. 십사 번은 여성하고 멀어지는 발이기 때문에 따라 들어가는 발이 아니라 왼발이 이 차선에서 내려가요. 여성 서 있던 자리에 여성이 지나가면 자, 하나 비벼서 둘. 자, 다시 한번 일자선에서 셋, 넷, 다섯, 여섯. 자, 발이 한 족자. 하나, 둘. 이렇게 하시면 여성하고 마주보게 됩니다. 여기에서 오른발이 셋, 왼발이 넷. 여기서 힐 볼 볼, 힐 볼 볼로 여섯에 잡으시고, 자, 발을 스쳐서 마지막 삼 차선에 가서 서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다시 한번 일자선에서 네 박자, 셋, 넷, 다섯, 여섯 내려가는 발, 하나, 둘. 여성 앞에서 회전입니다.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자, 한 번 더 연결해 드리겠습니다. 일자선에 네 박자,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한 번 더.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자, 이렇게 해서 남성 십사 번 발 되겠습니다. 자, 여성 스텝. 자, 좌회전 들어가겠습니다. 셋, 왼발이에요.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앞으로 두 발, 셋, 넷, 뒤로 네 발, 다섯, 여섯, 하나, 둘. 자, 여기서 다시 한번 좌회전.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자, 이렇게 해서 여성 십사 번 스텝이 되겠습니다. 뭐 십사 번은 그렇게 어려운 스텝이 없어요. 자, 어, 남성 스텝, 여성 스텝을 제가, 어, 쿵짝쿵짝 맞추면서 연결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남성 스텝. 쿵짝, 쿵짝, 쿵짝. 쿵짝, 쿵짝, 쿵짝. 여기서 다시 한번 쿵짝, 쿵짝, 쿵짝.
쿵짝, 쿵짝, 쿵짝. 자, 여성 스텝 좌회전. 쿵짝, 쿵짝, 쿵짝. 마지막 발에는 항상 붙이고 서, 서, 한번 서셔야 됩니다. 앞으로 쿵짝, 쿵짝, 쿵짝. 다시 한번 좌회전. 쿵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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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짝. 자, 그러면 십사 번 스텝을 자, 블루스 음악에 맞춰서 제가 한번, 어, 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사 번 시작. 쿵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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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짝. 남성 십사 번 쿵짝, 쿵짝, 쿵짝. 한 번 더 쿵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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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짝. 자, 여성발 보여드리겠습니다. 좌회전 시작.
우리 만나지 말걸 그랬지.
쿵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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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짝. 한 번 더.
그냥 모른 채로 어디에선가 너는 너대로 나는 나대로 마음 편히 살 걸 그랬어.
셋. 쿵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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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짝. 한 번 더. 좌회전. 앞으로 두 발, 뒤로 네 발. 한 번 더. 좌회전. 앞으로 두 발, 뒤로 네 발.
이름 석자 서로 가슴에.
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중급 십사 번 남성, 여성 스텝을 보여드렸습니다. 자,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